보실 성경 말씀은 이사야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적그리스도의 최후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세계를 제패했던 당시의 바벨론 나라의 교만을 하나님 보시고 그를 완전히 패배시키실 그런 영적인 내용으로서 이 말씀을 주셨는데, 사탄은 태초부터 사람에게 거짓말로서 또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교만으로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아, 그 사탄은 바벨론 왕에뿐만 아니라 역대의 많은 어, 악한 왕들에게 역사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사십 일 금식 이후에 또 시험하였고, 그 수제자라고 하는 베드로에게도 사탄이 들어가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역사를 멈추게 하려고 단지 제자로서의 인정적인 생각으로 예수님의 죽으심을 막으려고 했던 그 사탄의 역사를 가지고 있을 때 주님께서 그에게 붙어 역사하는 사탄을 쫓아내 주셨습니다. 유다에게는 마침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생각을 집어넣어서 마귀가 들어가서 역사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말세가 되면은 이 세계를 주도할 적그리스도에게 들어가서 마귀가 그 속에서 이 세상을 땅에서 완전히 자기의 나라로 이제 삼으려고 하다가 주님이 재림하셔서 그가 잡히고 결국은 지옥불로 들어가게 될 것인 것입니다. 이래서 이 적그리스도의 최후는 곧 사탄의 최후이기도 합니다. 먼저는 그 사탄은 어디서 나왔고 그 존재가, 정체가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이는 세상을 지으시기 전에 아, 천사들을 지으셨는데 별수만큼 많은 천사를 지으시고, 유대인들은 어, 천사들이 뭐 일곱 대장이 있다, 여러 학자들의 설명이 있는데, 성경에 이런 말은 그 천사의 무리들을 세 무리를 해서 아, 전쟁을 치르게 하는 국방부 장관을 할까요? 미가엘이 천사장이 있고, 어, 체신부 장관이라 할까요? 그 이제 가브리엘, 그 세상에 소식을 전하는 천사장의 이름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더 아름답게 지어진 것 같은데, 이 본문을 보면 그가 하나님과 비기려고 그러고 피조물인 주제에 교만하게 하나님보다 더 우월한 존재로 착각하면서 그러다가 하나님의 형벌을 받아서 내쫓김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내쫓김을 받아서 이 세상을 악으로 지배할 그런 공중권세 잡은 자로서 추락을 해버렸죠. 지금 어, 그건 영적인 어, 공중이지만은 이 세상을 악으로 지배하고 있는 것이 사탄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한 천사장들의 어, 중에 한, 한 존재고, 그 휘하에 어, 앞서 미가엘과 가브리엘의 휘하에 있는 만큼 자기도 한 삼분의 일의 천사 어, 수효들을 어, 이제 부리고 있었는데, 그가 타락하면서 함께 떨어진 귀신들이 된 거죠. 그래서 천사장이나 귀신들이나 모두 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영물입니다. 이것들이 타락해가지고서 이 세상을 이렇게 지구촌 끝까지 괴롭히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 천사는 정말 어, 영광의 천사였고 너무 더 아름답게 지어졌길래 그는 이렇게 교만할 수밖에 없었던가 봅니다. 그가 아, 바벨론 왕에게 붙어서, 그래서 바벨론 왕이 자기가 얼마나 교만한 줄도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세월을 살고 있었는데, 바벨론 왕을 아침에 계명성이라 어, 새벽별 금성을 뜻하죠. 새벽이 동트기 전에 가장 빛이 있는, 빛나는 그런 어, 어, 이제 별로, 별로 상징하고 있고, 그래서 그는 참 영광스러운 그런 천사장이었는데 그 하나님 앞에 교만하다가 이제 패배를 당했죠. 버림을 당했죠. 항상 구약 성경이나 우리 에, 어, 교회 시대에도 마찬가지지만 세상을 보면 풍요 속에서 항상 시험이 더 많습니다. 가난하면 사느라고 바빠서 덜 하겠죠, 좀은. 그래도 죄는 짓습니다. 근데 풍요하면 타락해요. 그래서 우리 사람이 원죄 이후에 컨트롤이 잘 안 됩니다, 사람은. 좀 있으면 그만 교만해져 버려요. 그게 아닌 것 같아도 죽을 때쯤 되면 아, 허망한 짓이다, 세상, 그걸 알아요. 그걸 빨리 알수록 인생을 보람있게 정말 영광스럽게 살 수가 있습니다.
또 성경에 보면 두로 왕이 너무너무 교만했을 때에 비슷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이십팔 장 십이 절에 십구 절에 보면 인자야 두로 왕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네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면 네가 영화로움으로 네 지혜를 더럽혔으며. 그랬어요. 우리 사람이 너무 많이 갖추면은 그때부터 자기가 신되려고 합니다. 교회사회도 이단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좀 풍요하게 되면 겸손해야 되는데 그때부터 자기를 신격화하고 교만해지는 거죠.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그래서 우리 사람은 음, 일단 자기 환경적 요소 또는 어, 어떤 위치 이런 데 대해서 항상 겸손하고 세상을 살아가는 중심에 주님처럼 섬기려고 하는 자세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어, 뭐 교회 시대, 은혜 시대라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일렀을 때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사람 관계의식이 겸손한 것만큼 좋은 자산이 없습니다. 사람이 일단 어쨌든 겸손해야 됩니다. 그 겸손한 것은 큰 자산이 올시다. 뭐 자기가 뭐 전문가고 잘났고 그래 되면 이제 무너지기 쉽죠. 또 뭐 구십 퍼센트 이상 거짓말이고요. 거짓말이 될 수 있어요. 과장하는 것은 무조건 거짓말이죠. 이래서 겸손한 자를 하나님은 지금도 복 주시고 교만한 자는 물리치십니다. 어, 말세가 되면은 계시록 십이 장에 보면 정말 어, 마지막 때가 다 돼가면은 하늘에서 전쟁이 있을 것이다. 물론 우리 눈으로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약간의 성경적 지식으로 가르치면은 그런 이해를 할 만한 분위기는 있을지 모르지만은 확실하게 가시적으로 눈으로 볼 수 있는 건 아닌데 영적인 전쟁이 있어요. 존재하고 있는 미가엘과 그 군대 그리고 사탄과 그 졸개들과 대전쟁이 일어나는데 사탄이 패배를 하죠. 자기 위치에서 있는 세상을 지배하는 것이 다 이제 끝나고 땅에 떨어져 내려오면서 졸개들도 다 내려오겠죠. 그때 세상을 통치하게 되는 어, 적그리스도에게 마음속에 들어가서 어, 사탄이 이 세상을 짤막하게나마 몇 년 동안 지배하게 되는 그런 역사를 보여주게 될 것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최고 천사장 중에서도 어, 완전하고 아름다운 그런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어, 하나님 아버지의 그 완전한 부족함이 없는 그 자리에서 떨어져서 공중에 이제 이 세속을 지배하게 되는 공중권세 잡은 자로서 그 자리에 있다가 또 계시록 십이 장에 말세가 되면 공중에서도 따로 떨어져서 이 죄 많고 힘든 세상에 또 들어와서 적그리스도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또 자기 성질을 부리게 되는 그런 계속 추락을 하게 되는 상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는 지옥까지 떨어지게 되는데, 가장 높은 곳에 있다가 가장 어, 무서운 지옥 불못으로 떨어지게 되는 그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얼마나 교만이 무서운가, 이 세상에서도 가끔 그런 일을 어, 보게 됩니다. 그러면 직간접의 경험을 하게 되는데, 사람이 너무 거짓으로 어, 자기 치부를 하는 사람은, 세속의 영광을 치부하는 사람은 추락할 때 보면 정말 날개 없습니다. 그냥 어, 추락하는 모습에서 어, 정말 안쓰러운 그런 어, 경악스러운 모습을 우리가 가끔 어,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이 타락한 이 천사는 사실은 굉장히 영광스러운 존재였다 하는 점에서 그가 교만하다가 이렇게 추락하고 있다 하는 것을 성경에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 그의 영광을 볼 때 세상에서 그의 존재, 자기 존재의 이제 역량을 이렇게 볼 때 굉장한 영광이지만은 너무 짧게, 너무 짧게 그렇게 지내다가 결국은 영원한 지옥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이 땅에 떨어져서 적그리스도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특별히 예수교인을 핍박하고 죽이고 그렇게 하다가 주님께서 계시록 십구 장에 재림하실 것인데, 그때에 예수님이 사탄의 역사에 있는 이 적, 적그리스도와 이제 거짓 선지자를 잡아가지고 그래서 지옥을 보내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 이 사탄은 영원한 자기 예비된 그 지옥의 불 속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세계, 천국과 영원한 지옥의 세계가 이제 펼쳐지게 되는데 그 이상한 새로운 세계가 없을 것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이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 경배하던 자들을 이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어, 붙는 못에 던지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어, 적그리스도에 속, 적그리스도가 아, 아, 사탄에게 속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느낌을 받고 영, 어, 어떤 영을 받고 이럴 때에 내가 이 새로운 정신, 새로운 이해가 아, 옳은 것이냐 하는 객관적 정의를 내리는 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모든 학문의 숙제가 그런 겁니다. 이것은 무엇이다 이렇게 정의 내리는 것이 학문의 사실 작업이에요. 인생의 문화생활에서 여러 형편이 있는데 자기가 살아가는 목적과 그 목적에 따른 자기에게 신변에서 일어나는 어떤 태도와 또 여러 사회적 어, 관계 성립이 어, 이게 바른 거냐 아니냐 하는 이 판단의 문제예요. 사실은 일생을 살아도 잘못 알고 살 수가 있거든요. 아니 어쩌면 구십구 퍼센트가 잘못 살고 있어요. 그렇게 사는 게 아닌데 잘못 살고 있다고요. 그렇게 허공에 그냥 어, 해적거리다가 모든 은행 심사가 다 허무하게 돌아가는 겁니다. 왜냐? 그것은 일찍부터 어, 정의를 내려야 되는데 확실한 답이 없이 헤매는 겁니다. 길을 잃은 광야에서 양처럼 어느 쪽으로 가야 될지, 무엇을 잡아야 될지 이걸 이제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인생의 본분에 대해서 어, 어릴 적부터 진리를 통하여 인생의 존재에 대해서 배운다는 것은 엄청난 은총이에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더 이상 헤맬 이유가 없는, 수십 년을 헤매고 어? 칠십 년을 살아 칠십 년 헤매다가 죽는 게 인생인데 그걸 어릴 때부터 딱 붙잡아준다고 하는 것은 어차피 이 문제가 있는 인간으로 낳기 때문에 뭔가가 확실하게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 노선을 분명히 잡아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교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집회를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성경대로 해주면은 그 성경대로 살아보면은 신앙이 자연히 돈독해져요. 효과가 나고. 근데 이 교단 저 교단 이 교회 저 교회 심지어 이단에도 가보고 이렇게 헤매면 영혼이 불편해집니다. 모든 사리에 맞지 않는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 사람은. 그래서 마귀는 어쨌든 사람을 파괴하려고 하기 때문에 마귀에 종속돼 버려요. 우리는 예수 안에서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면 처음에는 어, 힘이 더 너무 어렵다 싶고 우리 몸에 맞지 않으니까, 그러나 나중 되면 그게 가장 편한 길이고, 어차피 우리는 한번 변화를 받는 그런 고통이 필요합니다. 우리 사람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러나 어느 쪽에서 고통을 받을 것이냐 하는 것이 중요한데, 악을, 허물을 쫓아서 뭔가 한 계단 더 개화되는 것 같고 발전하려고 하는 것 같은 것도 어, 고통이 와요. 근데 그거는 끝이 없고 나중에 허무해요. 그러나 어, 세상에 아무리 성실히 살고 뭐 부를 명예를 가진다 해도 그 끝에 만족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사람. 그러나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길을 가면서 방식을 찾아가면 어, 굉장히 가진 것에 비해서 마음의 풍요가 열 배로 더 감사하고, 보다 더, 어, 또 사후에 하나님 나라에 가서 그 살아온 과정에 있어서 상까지 준다고 하니 이게 정확한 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인생은 물건을 사든지 인생관을 설정하고 살아가는 모든 일에 있어서 정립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정의를 내리는 그, 어, 해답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해답이 없는 삶을 계속 사는 것은 의문 속에 사는 거죠.
우선 답을 내려야 되는 겁니다. 이 정의를 내려야지, 정의를 내리지 않는 모든 일에는 미래가 없어요. 무슨 일을 성취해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뭐 직업을 묻든지 취미를 묻든지 우리 삶에 대해서 어떤 요소를 물을 때마다 답이 딱딱딱 떨어져야 돼요. 그래 하려면 하나님 말씀대로 어, 의식하고 이해하고 주관이 딱 있으면 답을 딱딱 내리면 불신자들은 처음에는 못 받아, 나중에 보면 아, 그게 맞는가 보다, 그렇게 되는 거죠. 어, 정말 그, 어, 세계사적으로 보면 기독교를 핍박하려고 아, 육 일 만에 하루를 쉬어야 되는데 뭐 팔 일 만에 하루 쉬는 이런 식으로 한번 비틀어 봤었어요. 어느 나라에서. 근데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하면. 육 일 동안 일하고 하루 쉬는 것이 가장 몸에 맞도록 돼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바꿔버렸다고 하는데, 결국은 사람은 하나님 말씀대로 어, 살아야 바르다는 것은 지으신 분이, 지으신 분의 디엔에이, 디엔에이와 우리 삶의 기능 자체가 그렇게 되도록 만들어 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감각과 지식이 없으면 순종을 하면서 따라가 보면 알아요. 아, 육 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하루 쉬는 게 맞구나. 그걸 깨닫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예배를 하는 것이 바르고요. 성경에 부모 공경하는 것이 바르고요. 다 계명이에요. 계명은 우리가 잘 되게 하기 위한 어떤 차 선로와 같습니다. 차 선로가 없이 다니라 해보세요. 사고가 더 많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참된 자유의 개념은 어떤 설정이 있고 약간의 어떤 제한된 규율이 있는 겁니다. 그 룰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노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쌍방이 다 빨리 달릴 수 있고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냥 내버려둬 보세요. 알아서 다니세요. 그게 자유가 돼도 방종이에요, 그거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룰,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십계명과 예수 그리스도의 신약 같으면 이제 그 정신인데, 그게 세상에서는 금방 맞지 않겠죠. 그러나 해보면 그게 가장 에, 복된 길입니다. 경험을 해보면 돼요. 근데 그게 힘들어요. 그래서 힘들어서 성경에는 좁은 길이다, 예수의 길은 좁은 길이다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찾을 길은 아니다라고 했어요. 그러나 그 길을 가보면 어, 설명할 수 없는 하늘의 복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때로는 목숨까지 잃을 수 있어요. 그래도 아, 죽음이 와서 어, 뭐 당황스럽고 스스로 먼저 죽어버리는 그런 불신의 세계보다 죽음을 잘 맞이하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자가 승리한 자 아니겠어요? 그래서 죽음은 그 사람의 삶의 그 끝을 말하는 건데, 그 끝에 가서의 태도는, 받아들이는 자세는 일생을 살아온 중심을 말한다고 그랬어요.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받을 상까지 주는 주의 법도를 따라서 사는 것이 가장 바른 현명한 처세다 하는 점을 기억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어, 적그리스도나 거짓 선지자나 또는 불신자들, 이들이 왜 지옥을 가게 되는가? 원래는 지옥 불못은 이 사탄을 어, 이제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그런 장소예요. 그곳에 보내려고 예비됐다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일 절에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 오른편 왼편 어, 나오는 것은 왼편은 불신자를 말하는 거예요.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 적그리스도인 짐승과 거짓 선지자죠. 들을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그래서 안 믿는 자들에게 지옥 불못에 보내는 것은 어, 지옥 사자를 예비한 장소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 마귀는 하와를 어, 미혹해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명하신 금령의 실과를 먹게 해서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둥 안 죽는다는 둥 자꾸 거짓말을 하고 이렇게 미혹에 빠져서 결국은 하와 아담은 하나님이 금하신 그 실과를 먹으면서 원죄를 지었습니다. 그 마귀가 하는 전문인 것은 거짓말이에요. 지금 어, 지식적 문화로 말하자면은 거짓 사상입니다. 그래서 누구의 입술로서 누구의 편대로서 거짓 사상을 유포하든지 그것은 마귀가 지시한 것이라 이래 보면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마귀에서 나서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거짓말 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니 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메시아를 이제 거부하고 이렇게 세속적으로 살아갈 때 그들에게 역사하고 있는 것은 마귀가, 사탄이 거짓을 유포하고 있다. 그래서 너희들이 정신세계에 지금 마귀의 후손을 지금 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조심해야 될 것은 가장 기독교인으로서 하지 않아야 될 말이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다, 이런 식으로 세상을 살면 안 됩니다. 화목과 일치라는 아, 그런 어, 뜻을 따라서 이 사회의 융합을 위해서 뭐 기독교가 자기 할 말 안 하고 주장 강하게 안 한다, 이런 말은 하면 안 돼요. 우리가 어, 나누이는 것이, 그래서 여러 분파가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다, 좋은 건 아니죠. 그런데 어, 그 진리를 쫓아서 바르게 살려고 하는 것이 성경에도 그대로 나오고 또 그렇게 하라 하셨는데, 교파가 생기고 비록 이라 해도 구별하는 거하고 분리하는 거하고 다른 말이에요. 분리주의자는 뭐 자기 기분껏 자기 취향에 따라서 분리를 하는 것은 잘못된 거지만은 진리를 쫓아 살겠다고 할 때에 하나 되자 하는 말이 진리를 따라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하나이 되시는 게 동일이거든요. 동일체로서 하나 되는 건 좋지만 그렇지 않고 진리를 무시하고 무관하면은 그렇지 않다라고 발언하고 행동을 하고 나뉠 때 그것은 구별이에요. 구별되고 구분되는 것은 모르지만은 분리되는 것은 안 좋죠. 분리주의를 하는 것은, 근데 결과가 분리됐지 않았느냐 하지만은 그건 사회상식적인 이해고, 성경은 천하가 다 죄를 짓고 있어도 노아 너는 집을 지어라, 배를 지어라 하면 짓는 거예요. 엄청난 사람들이 지금 살아도 노아 여덟 식구만 구원받았거든요. 그 분리주의입니까? 좋습니다. 분리주의가 되더라도 구원은 받아야 될 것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가 사상적인 면에서 뭐 더블유씨씨나 더블유에이나 온통 세계가 지금 종교 통일하러 가고 있는 이 마당에서 우리가 갈 길은 예수 길이다 하면 그대로 가면 그들과 분리가 되겠죠. 사회적으로 보면. 그러나 우리가 구분하는 겁니다. 구별된 삶을 살자는 것이지 우리가 분리주의자가 되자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막 비난하거든, 교회 안에서도. 그러나 우리가 통합이라고 하는 것이 뭐 선의의 뜻에서 좋은 목적을 가지고 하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고 완전 사상을 다르게 이야기할 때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어, 분리한다는 말, 말과 구별한다는 말을 좀 분명하게 선을 긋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참된 것, 거짓된 것 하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별 계시의 내용물인 성경을 통해서 사는, 살면 그건 참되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죄 사함 받는 방법이든지 충성하는 방법이든지 교회의 어떤 역할을 한다든지 직분을 받는다든지 교회가 사회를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며 어떻게 간섭을 하든지 이 모든 것들이 성경적이면 참되다 그래요. 그러나 그 시대사적으로 또는 그 지역적인 크게 사람들하고 융합하고 그들과 함께 연합한다고 사람의 뜻으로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옛날 말이고 지금 우리 상황 그게 아니다. 이런 식으로 십구 세기부터 자유주의 신학이 이성을 도입하고 인간의 입장을 자꾸 대면하려고 하다 보니까 성경이 자꾸만 약화되는 거예요. 진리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뭐다? 거짓이에요. 마귀가 사람을 통해서 문화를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 말씀에서 떼어놓으려고 하는 작업이요. 당장 전쟁을 쳐서 떼어놓는 것이 아니고 그런 식인 거예요. 자꾸 사회상식적으로 이해를 시키고 빼돌리고 이래가지고 오늘날 목사들도 수없이 넘어가 버렸고 수많은 교인들도 그렇게 넘어가 버렸어요. 직접적으로는 이단에게 빠져가지고 자기 총회장, 자기 교조가 맞다는 거죠. 이 거짓된 사상, 그러니까 참과 거짓 이 두 가지밖에 없는데 참은 성경이에요.
성경만 참된 거예요. 그 외에는 지금은 좋은 것 같은데 결국 망하는 길입니다. 사람이 영안이 어두워지면 할 말 안 할 말 구별이 안 돼요. 그렇게 사람이 어, 벌을 받는, 그, 그 자체가 벌이에요. 그런 정신으로 살면 뭐 이리저리 부딪, 부딪히고 결국 망하게 되는 거죠. 이래서 종말 직전 현상에서 우리는 적그리스도에서 그동안 알아봤습니다. 적그리스도의 정체는 이렇게 영광의 천사로서 있다가 이제 상상의 존재가 아닙니다. 영물입니다. 그게 실제 존재합니다. 그 밑에 있는 천사, 수많은 천사들도 귀신들이 다 됐어요. 왜냐하면 그 휘하에 있었더니. 뭐 정치적으로 다 그렇잖아요. 휘하에 있는 사람은 거의 다 따라가잖아요. 그래서 어, 이 세상에 지금 현재 공중권세 잡은 자로서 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추락해가지고 공중권세 잡은 자로서 이 세상을 악으로 지배하고 있는 사탄이 있는데, 말세가 되면은 그가 미가엘에게 져서 땅에 추락하여서 적그리스도 마음속에 들어가서 결국은 그는 지옥 불못으로 들어가게 되는 이런 비참한 꼴을 맞게 됩니다. 그의 작전은 거짓이었어요. 처음부터. 그래서 사람 사이에서 웬만한 말에도 거짓말을 그냥 밥 먹듯이 하고 물 마시듯이 거짓말을 너무 잘하는, 오늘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일본보다 수십 배로 거짓말을 많이 하는데 사기죄가 많답니다. 우리가 사람을 이렇게 관계를 해보면은 그냥 열에 아홉 마디 다 거짓말이에요. 정직한 말을 하지 않아요. 이게 아예 습관이 들어버렸어요. 이게 전부 다, 다 마귀 지배 아래 있는 거거든요. 그 예사로운 게 아니에요. 뭐 인생이 잘못됐느니 뭐 아주 고급스러운 말로 아닙니다. 그 마귀가 그런 거예요. 대놓고 네가 마귀 말을 한다 이렇게 하면 소통하기 어렵지만은 그 거짓은 마귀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고 사람이. 이래서 적그리스도의 최후는 이렇게 말미가 결국은 비참하게 되고 그리고 지옥을 가게 되는 것을 볼 때에 그 마귀를 따라가면 어떻게 되겠냐 이게. 그걸 보고 우리가 마귀가 주는 거짓 사상, 하나님 말씀을 벗어난 사상, 아무리 달콤하게 보이고 경험하게 보이고 하더라도 인본적인 사유방식, 인본적인 어떤 대안 따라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성경에 없는 말을 지어내고 성경에 없는 말로 자꾸 뭘 대체를 하면은 설교든 뭐든 그것은 거부해야 됩니다. 구별되게 살려고 해야 돼요. 고달프지만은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서 살 때에 후회되지 않도록 그때 좀 더 내가 인내하고 세속적으로 안 살 걸, 거기 가서 아무리 후회를 해도 상은 딱 정해지면 그때 끝납니다. 다른 분들은 열심히 자 바로 산다고 너무 고생해도 참 하나님 나라에 가서 그 영광이 변치 않게 빛날 것입니다. 너무 존경스러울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해요? 나보다 더 참았고 나보다 더 충성했고 한데 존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상대방에게 질투를 한다는 건 아니지만은 약간의 지, 지상에서 감성으로 말하자면 후회가 된단 말이죠. 남은 세월 얼마나 우리가 살든 간에 주님의 마음으로 살다가 가겠다는 각오는 결코 버림받는 존재가 아니라 절대 손해보지 않는 영혼이 되니까 우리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아서 이 세상 혼란하지만 앞으로 갈수록 더 할 거예요. 혼란스럽지만은 예수의 십자가의 정신으로 승리해서 은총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